안녕하세요. 영어말하기 채널의 벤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학전문 출판사 랭컴의 영어첫걸음 트레이닝북입니다. 이 책에는 자세한 기초 영문법의 설명과 어순 구조도를 통해 영어 문장의 구조를 체계적으로 기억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말하기, 듣기, 쓰기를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으로 일반 동사 편입니다. 일반 동사는 비동사를 제외한 모든 동사를 말합니다. 동사의 사용 규칙과 변화형은 암기하도록 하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 일반 동사 현재형 긍정문. 나는 변합니다.
I change.
당신은 변합니다.
You change.
그녀는 변합니다.
She changes.
그는 변합니다.
He changes.
그것은 변합니다.
It changes.
우리는 변합니다.
We change.
당신들은 변합니다.
You change.
그들은 변합니다.
They change.
이. 일반 동사 현재형 부정문. 나는 변하지 않습니다.
I don't change.
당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You don't change.
그녀는 변하지 않습니다.
She doesn't change.
그는 변하지 않습니다.
He doesn't change.
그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It doesn't change.
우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We don't change.
당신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You don't change.
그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They don't change.
삼. 일반 동사 현재형 긍정 의문문. 나는 변합니까?
Do I change?
당신은 변합니까?
Do you change?
그녀는 변합니까?
Does she change?
그는 변합니까?
Does he change?
그것은 변합니까?
Does it change?
우리는 변합니까?
Do we change?
당신들은 변합니까?
Do you change?
그들은 변합니까?
Do they change?
사. 일반 동사 현재형 부정의문문. 나는 변하지 않습니까?
Don't I change?
당신은 변하지 않습니까?
Don't you change?
그녀는 변하지 않습니까?
Doesn't she change?
그는 변하지 않습니까?
Doesn't he change?
그것은 변하지 않습니까?
Doesn't it change?
우리는 변하지 않습니까?
Don't we change?
당신들은 변하지 않습니까?
Don't you change?
그들은 변하지 않습니까?
Don't they change?
오. 일반 동사 과거형 긍정문. 나는 변했었습니다.
I changed.
당신은 변했었습니다.
You changed.
그녀는 변했었습니다.
She changed.
그는 변했었습니다.
He changed.
그것은 변했었습니다.
It changed.
우리는 변했었습니다.
We changed.
당신들은 변했었습니다.
You changed.
그들은 변했었습니다.
They changed.
육. 일반 동사 과거형 부정문. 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I didn't change.
당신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You didn't change.
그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She didn't change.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He didn't change.
그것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It didn't change.
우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We didn't change.
당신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You didn't change.
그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They didn't change.
칠. 일반 동사 과거형 긍정 의문문. 내가 변했었습니까?
Did I change?
당신은 변했었습니까?
Did you change?
그녀는 변했었습니까?
Did she change?
그는 변했었습니까?
Did he change?
그것은 변했었습니까?
Did it change?
우리가 변했었습니까?
Did we change?
당신들은 변했었습니까?
Did you change?
그들은 변했었습니까?
Did they change?
팔. 일반 동사 과거형 부정 의문문. 나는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I change?
당신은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you change?
그녀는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she change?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he change?
그것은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it change?
우리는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we change?
당신들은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you change?
그들은 변하지 않았습니까?
Didn't they change?
구. 일반 동사 미래형 긍정문. 나는 변할 것입니다.
I'll change.
당신은 변할 것입니다.
You'll change.
그녀는 변할 것입니다.
She'll change.
그는 변할 것입니다.
He'll change.
그것은 변할 것입니다.
It'll change.
우리는 변할 것입니다.
We'll change.
당신들은 변할 것입니다.
You'll change.
그들은 변할 것입니다.
They'll change.
십. 일반 동사 미래형 부정문. 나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I won't change.
당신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You won't change.
그녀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She won't change.
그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He won't change.
그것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It won't change.
우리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We won't change.
당신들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You won't change.
그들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They won't change.
십일. 일반 동사 미래형 긍정 의문문. 내가 변할까요?
Will I change? Shall I change?
당신이 변할까요?
Will you change?
그녀가 변할까요?
Will she change?
그가 변할까요?
Will he change?
그것이 변할까요?
Will it change?
우리가 변할까요?
Will we change? Shall we change?
당신들이 변할까요?
Will you change?
그들이 변할까요?
Will they change?
십이. 일반 동사 미래형 부정 의문문. 나는 변하지 않을까요?
Won't I change?
당신은 변하지 않을까요?
Won't you change?
그녀는 변하지 않을까요?
Won't she change?
그는 변하지 않을까요?
Won't he change?
그것은 변하지 않을까요?
Won't it change?
우리는 변하지 않을까요?
Won't we change?
당신들은 변하지 않을까요?
Won't you change?
그들은 변하지 않을까요?
Won't they change?